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 9월 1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햇살이 이렇게 지금 거리대를 향해서 비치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서 한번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일주일 만에 지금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은 너무 더워서 영상을 자주자주 찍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거리대에 싹 다 국민이에요. 창들이 거의 없고 국민이다 보니까 여름에 국민이들 진짜 못난이로 변신하는 거 아시죠? 너무 보여드릴 것도 없고 그래서 영상을 게을리 찍었었답니다. 근데 일주일 사이에 아침 저녁 기온이 선선해졌어요. 바람도 시원해졌고 제법 선선해졌어요. 아직 한낮 기온은 높기는 한데요. 그래도 한여름에 비하면 너무너무 살 것 같죠. 다육이들도 이제 드디어 다육이의 그 시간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다육이의 계절이 이제 슬슬 다가오고 있다 보니 아이들이 일주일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살짝씩 변화가 있어요. 제 걸이대도 완전 배추밭이었지만 이제 이렇게 조금씩 점 찍는 아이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이제 한동안 거리두기 했던 아이들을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는데요. 지난 주말에 제가 토요일 날 영상을 담을까 하다가 걸이대를 열어보니 너무 깨재재해서 도저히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요. 토요일 날은 아침부터 오후 한 3시까지 진짜 한 여러 시간을 걸이대 아이들을 싹 다 하엽 정리하고 또 문제 생긴 아이들은 들여다가 놓고 분갈이도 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 자리 배치도 이제 조금씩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며칠 사이에 이렇게 조금씩의 변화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세하게 이렇게 변화를 보이고 있는 저희 집 걸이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리가 조금씩 변동이 되었는데 이 아이는 라피네예요. 여름에도 예쁘게 잘 유지하고 있더니 지금도 이렇게 보랏빛으로, 보라 찐보라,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고요. 요 아이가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 아이가 드라큘라 철화예요. 쌩얼이 큼닥하게 하나 있고 철화가 같이 있잖아요. 요 아이가 드라큘라가 물 들어오는 속도가 조금 빨라요. 그래서 요 아이가 지금 이렇게 잘 이쁘게 물이 막 들어오고 있답니다. 아직은 물이 절정으로 들으려면 멀었지만 이렇게 살짝 선홍빛, 살짝 붉은빛만 보여줘도 너무 고마운 거 있죠. 여기는 이렇게 속파기 화분이에요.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려니까 조금 힘든데 이렇게 속파기 화분에 자, 드라큘라 철화가 이렇게 살며시 물을 들여주고 있습니다. 예쁘죠?
자, 드라큘라 철화였고요. 이 아이는 노래도 예뻐요. 노랑빛이 이쁜 아이죠. 노랑빛이 아주 아주 이쁜, 자, 누다금입니다. 요게 화분 뒷모습이랍니다. 자, 짠, 누다금. 아, 화분 너무 예쁘죠. 아이도 요렇게 지금 햇빛이 요즘에 비가 많이 왔어요. 제가 지난주에도 일주일 만에 비를 또 몽땅 다 맞췄거든요. 금요일 날 저희 지역이 비가 많이 왔는데 이 아이들이 비를 다 맞고 지금 그대로 지금 일주일 상간으로 계속 비를 맞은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크게 문제 있는 아이는 없는 것 같아서 다행인데, 요 아이가 알사탕이에요. 진짜 와, 완전 초록이 그 뭐죠? 청포도 사탕 그런 <laughs> 느낌인데요. 이 아이 제가 토요일 날 하엽 정리할 때까지만 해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제 이틀 지났잖아요. 영상 찍으려고 보니까 여기 노란빛 있잖아요. 이거 물 들어온 거 아니고 살짝 물찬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조금 비가 과했는 것 같아요. 요렇게 보이시죠? 비가 아무래도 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요 입장, 아래 입장들을 조금 떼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살짝 불안합니다. 빨리 햇빛을 많이 보여서 요 아이의 물을 좀 말려야 될 것 같고, 자, 요거 제일 1등으로 저희 집에서 물 들어온 아이예요. 제일 1등으로 물 들어왔던 아이 샤르몬이랍니다. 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빨리 물이 들어줬나? 너무 고마워요. <laughs> 정말 이쁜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샤르몬 아주 진하게 물이 이쁘게 들어왔어요. 이 아이는 제가 그 비를 조금 피했어요. 이 아이도 많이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와인피치 물이 살짝 들어오려고 하고 누다도 살짝 들어오려고 하고 요렇게 지금 다 조금씩 조금씩 뒷입장으로 조금씩 이렇게 변화를 보이고요. 자, 소인제 금인데 위에서 보면 이렇게 뻥뻥 구멍 뚫려 있죠. 그래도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 비를 맞고 이제 살짝 반딱반딱 윤기가 난다고 할까요? 윤기가 이제 살짝 얼굴에서 윤기가 돌아요. 이 아이도 동형종이다 보니 이제부터 예뻐지는 그런 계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그동안은 너무 더워서 조금 참았어요. 참았고 이제 한번 요번 주에 분갈이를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자, 요거는 와, 이렇게 가운데서 살짝 이제 빛이 조금 더 올라오고 있죠. 요거는 아이브잖아요. 저희 집 아이브인데 요게 얼굴이 하나 늘어져서 요렇게 지지대 역할하라고 이름표를 이렇게 좀 세워줬고, 자, 요렇게 아이들이 이쪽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제가 목대 적심을 해갖고 분갈이했던 아이인데 요거는 목대가 지금 이상해서 완전 커팅을 해서 그냥 심어놨고, 핑크 크림이에요. 와, 진짜 이 아이는 진짜 와, 물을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이제 비를 맞추면 안 될 것 같아요. 내일 모레 저희 지역 내일인가 비가 한 번 더 있거든요. 그때는 이제 출근을 할 때 반드시 비가림막을 하고 출근을 해야겠어요. 아이들이 비를 너무 자주 맞아가지고 물들 틈이 없고 지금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맞추면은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금요일 날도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퇴근을 했는데 이미 비를 맞고 있어갖고 에라 모르겠다 비를 맞췄는데 밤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이들이 과하게 비를 맞았어요. 요거 애플캔디인데요. 요거는 틈새 선반에 있다가 제가 요렇게 이제 좀 달고 싶어서 요렇게 자리를 옮겨줬고, 자, 여기도 살짝 이렇게 이제 피치 색감으로 물이 올라오고 있죠. 이게 아마 젤리 피치일 거예요. 맞네요. 젤리 피치. 이렇게 뒷잎장으로 피치 색감으로 살짝 물이 들어오고 있고, 자, 물 들어와야 될 아이들이 진짜 수두룩 빽빽입니다. 자, 요거 이게 뭐더라? 핑크 플로라인 것 같은데, 맞다. 핑크 플로라. 여름 내내 이름을 안 불러줬더니 이름이 입가에서 맴돕니다. 요렇게 꽃 모양으로 로제트만 예쁜 아이. 자, 요거 큐빅금. 아, 이 아이는 진짜 풍성해졌어요. 엄청 풍성해졌고, 여기 다 지금 달궈져야 될 아이들이에요. 다 달궈져야 될 아이들이고, 자, 요거는, 아, 얘가 이름이 얘도 벨루치. 요것도 손톱을 이제 콕콕 찍었습니다. 손톱을 콕콕 찍어서 이렇게, 요거는 멀로예요. 멀로 3두. 아직 물들으려면 멀었고, 자라울도 아직 물들으려면 멀었습니다. 한참 다 멀었습니다. 저희 집 아이들을 물 들어오려면 아직 멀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미세하게 미세하게 살짝의 변화만으로도 자, 기쁜 <laughs> 거리대 소식이랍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지금 저희가 여기 이렇게 난간에 몇 아이들도 이렇게 데려다 놨잖아요. 여기에 틈새 선반에도 이렇게 있고요. 와, 이 아이도 밖에 있는데도 이렇게 햇빛 양이 부족하고 비를 너무 많이 맞춰서 모자람이 있네요. 그리고 아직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오전 햇살은 아직 강하지가 않으니까 오전 햇살은 좀 충분히 보이고 싶어서 저희가 비 오고 주말 내내 조금 흐림이었어요. 이틀 동안 흐림이어가지고 아이들이 햇빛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오전에는 제가 지금 집에 있는 시간이라 이렇게 아침 햇살을 충분히 보이고 싶어서 저기 자 이렇게 차광막을 거쳐놨고, 이제 출근을 할 때는 차광을 해주고 가야 되는데 제가 여름에는 이중 차광을 했거든요. 이중 차광을 했었는데 이제 한 겹을 벗길까 말까 아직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저번에 차광막을 살짝 벗기고 이 아이를 레드 플럼, 요 아이를 쇼츠를 찍고 요 아이를 햇빛에 냅뒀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타버렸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화상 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안타까워 죽겠어요.
그래가지고 아직은 그 낮에 햇살은 따갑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답니다. 아직 성급하게 차광을 확 벗겨버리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아직은 조금 조심해야 돼서 햇빛은 보여서 빨리 달구기는 해야겠고, 너무 성급하게 차광막을 벗겨버리면 아이들이 저렇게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서 요즘에는 이제 그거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아이들이 변화를 보이고 있는데요. 예뻐지는 아이들 그 얼굴 미모 잘 지켜야겠죠. 자, 벌써 9월 중순입니다. 즐겁고 또 행복한 9월 세 번째 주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